수치심은 관계적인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태어나서 마주하는 가족들, 그 가족들에게서 온전한 사랑이라는 느낌, 주관적인 느낌이에요. 내가 울었을 때 엄마가 기저귀를 바로 갈아준다거나 나의 반응에 반응해주는 사랑과의 소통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 아, 나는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구나, 나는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구나 라는 감정의 맥락들이 형성되는데, 그게 제대로 형성되지 못했을 때, 내가 이렇게 아무리 표현을 하고 내가 아무리 사랑을 하는 상대에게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도 그들은 들어주지 않는구나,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구나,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내가 초래한 것이구나 라는 감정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감정실격의 김나은 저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싱잉볼 힐러이자 명상가 그리고 감정실격 작가 김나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명상을 또 하시고 이러니까 감정을 엄청 잘 관찰하시겠어요.
네.
감정실격 무슨 뜻이에요?
제가 이 제목을 짓게 된 계기는 인간 실격에서 인간의 감정이 어떻게 붕괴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가를 느꼈었다면, 감정 실격을 통해서 요즘 세대들 그리고 심지어 나조차 감정을 제대로 읽지 못해서 그 실격당한 감정으로 인해서 삶이 얼마나 흔들렸었던가, 그러한 시간들을 지나고 온 그 많은 경험들이 하나의 질문, 두 개의 질문으로 이어져서 그것으로 힘들어하는 누군가를 도와주고 거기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감정 실격이라고 짓게 됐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감정이란 게 요즘 또 AI 시대니까 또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고 또 차별화된 요소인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인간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이기에 감정은 왜 생기는 것 같으세요?
인간은 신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동물이기도 하죠. 뇌에서 신체 예산을 가장 최적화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allostasis라는 개념으로 작동이 돼요. 계속해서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 안정을 추구하는 상태를 판단하고 예측하기 위해서 뇌가 있는 거고, 그 뇌에서 보내주는 신호들에 맞춰서 이것이 지금 예산이 부족하니 이러한 감각을 통해서 이 신호를 읽고 이것을 빨리 최적화할 수 있게 행동해라. 그것을 해야만 당신이 이 상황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그렇게 해서 감정이 생기는 것이고, 그 감정으로 인해서 내가 나와 소통하고 타인과 소통하고 세계를 바라보는 기초가 되는 것이 감정이다.
오, 이런 설명 처음 들어요.
말씀을 들어보니까 사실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게 약간 방어 기제인 경우가 많잖아요. 방어 기제의 그 본질적인 목적은 결국 생존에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책에서도 또 감정을 약간 다른 측면으로 또 보신 것도 있더라고요. 감정은 그 순간의 반응이 아니다. 감정은 축적된 기억이다. 그 기억은 언제나 고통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어떤 뜻일까요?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잉태되는 순간부터 그 조직들이 진동에 의해서 이러한 흐름으로 진행될 때 이러한 상황이고 엄마의 몸에서 느껴지는 패턴이 태어나 보니 이러한 감정과 연결되는구나. 과거의 경험에 기초해서 그러한 맥락들이 형성되고 세상과 소통을 시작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갓 태어났을 때 나의 의사소통이, 감정 표현이 몸짓으로나 울음으로나 어떤 표정으로나 드러났을 때 그것을 얼만큼 제때에 반응받을 수 있고 충족시켜 줄 수 있었던 상황이 있었냐. 그것에 따라서 내가 구성하는 감정의 세계가 달라진다. 또 세계와 점점 넓어지는 그 접점점이 많아질수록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크다. 그래서 늘 과거의 기억을 통해서 우리가 신체 예산을 추측하고 조정하고 그때그때 맞게 변화하는 상황 속에 적응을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의 기억이 바탕이 되어서 그 패턴이 이어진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감정은 사실은 옆에서 봤을 때는 딱 느껴지는데 본인 그 자체는 못 느끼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왜 그대로 못 느끼나요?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감정은 어떠한 목적을 지니고 있을 때 드러나는 방식의 형태이거든요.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 감정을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 그런 조직의 움직임이 내가 감정이 이렇게 느껴지고 있으니 이렇게 반응을 해야 되겠구나. 그런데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행동을 했을 때 상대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지는가. 그것에 적절하게 반응을 받고 그것이 긍정적인 결과를 낳았다면 그것을 표현하는 데 지장이 없을 텐데 우리가 교육을 받고 가장 큰 것은 가정 환경 내에서 그러한 반응들이 어떻게 이어졌는가, 부모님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고 형제 자매끼리의 반응이 어땠고 그러한 경험에 쌓이면서 아, 이 감정은 굳이 드러낼 필요가 없고 드러내면 공격을 받거나 무시를 당할 수도 있구나라는 것에 실패의 경험들이 쌓이다 보니까 그것을 바로 드러내기는 힘들다. 그렇게 이어져 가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감정과 내 자신의 존재를 링크하는 것 자체가 좀 미숙하거나 어린 느낌, 이런 느낌들이 좀 편견이 좀 있어서 그런 것 같긴 해요. 반대로는 어린이들은 감정을 잘 표현하고 어른들은 감정을 덜 표현하고 못 표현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긴 하고요.
네.
그러면 좀 약간 어른들은 그런 감정을 어떻게 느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먼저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꼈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그때 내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알아차리는 시간이 있으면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 근데 그 기분이 좋은 게 이 상황, 이 사람과 관련된 것인가? 라는 것을 딱 알아차리고, 그러면 그 어떠한 것이 나를 기분 좋게 만들었지? 이 사람과의 대화, 저 사람 표정, 공감되는 그런 에너지를 느꼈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를 했을 때 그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아, 우리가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때 공감해주는 편안한 그런 분위기를 통해서 내가 안정감을 느끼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낀다. 이러한 이유로 이러한 느낌의 그런 분위기에 노출되어 있을 때 이런 감정이 들었다 라는 것을 계속해서 연습해가는 시간, 그런 게 있다면 나의 상태는 이러한데 당신도 그렇게 느끼는지 어떠한지 알고 싶다. 내가 이렇게 표현을 하면 상대도 아, 이럴 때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걸 저렇게 표현해도 괜찮구나. 그렇게 됐을 때 나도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되는구나 라는 걸 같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감정을 소화하는 것 같네요. 해서 굉장히 어른의 언어로 표현하는 것.
네.
근데 무시하거나 감추거나 이러면은 이제 그게 계속 습관화되고 점점 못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아, 한국은 특히나 그게 어려운 게 있는 것 같긴 해요. 감정을 이렇게 감추고 살면은 좀 뭐 안 좋은 일이 발생하나요?
긍정적인 일보다는 부정적으로 흘러가는 그 패턴들과 마주하게 될 확률이 높다고 봐요.
어,
감정 자체가 생존을 위한 거라면 이 상황에 최적화된 것들을 행동으로 펼치면서 감정을 표현해야 안전한 건데, 그러한 감정들을 제대로 읽지 못하고 느끼지 못했을 때 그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것을 인지하는 힘도 떨어지고, 소통하는 것에 대해서 거리감을 느끼기 시작하면서 뭔가를 표현하는 것에서부터 자신감이 떨어지고, 그러면 자기 존중감도 떨어지면서 하고 싶은 게 뭔지, 그것을 어떻게 해나가야 하는지에 대한 행동력도 떨어진다. 그래서 나와의 소통뿐만 아니라 세상과의 소통이 단절되는 지름길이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있더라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네.
감정을 감추는 데 익숙해지면 그 감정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다른 얼굴을 하고 돌아온다. 어떻게 돌아와요?
맞아요. 만약에 분노를 느끼는 상대가 있어요. 그것이 처음 느낀 것이 아니라 몇 번씩 반복되었던 어떠한 표정이나 태도 때문에 화가 났는데 참고 외면하고 있다가 다른 지점에서 터져서 그것들이 또 다른 문제의 씨앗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외면하기보다 여기에서 내가 어떠한 것을 통제하기 위해서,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 감정을 느꼈을 텐데 그것들이 왜 제대로 표현될 수 없었을까에 대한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고 소통하고 기록하고 다시 그 감정을 분해해서 재설계를 하는 거죠. 내가 이런 감정, 어떤 신체의 반응을 느꼈을 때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을까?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지 않고 하게 되면은 마지막엔 이런 상태에 이른다고 하더라고요. 심리상담실에는 슬픈 사람보다 슬퍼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찾아온다. 이런 사람들 많이 보셨어요?
제가 이 일을 하기 전에는 간호사 일을 했었어요. 간호사는 몸이 불편한 분들을 상대로 해서 도움을 주는 역할을 했다면, 상담을 하면서는 이제 마음이 아픈 분들이 어떻게 몸이 아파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삶이 무너지고 흔들리는지를 그 과정들을 좀 더 섬세하게 바라볼 수 있는 시작이 되었어요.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면 그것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다른 신체의 불편함이라던가 통증으로 이어지는데, 그것이 언젠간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바라보고 나와 소통하는 것에 가장 큰 중심이 되는 것이 감정인데, 그것을 외면하고 있을 때 그것이 어떻게 바위처럼 굳어지고 나를 무너지게 할 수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인지하는 것부터가 시작이다.
지금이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걸 보고 또 많이 인지했으면 좋겠네요. 네, 세부적인 감정 한번 얘기해 볼게요. 세부적인 감정 중에서 느끼기도 쉽지 않고 표현하기도 쉽지 않은 이런 감정들을 한번 얘기해 보고 싶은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게 전 질투라고 생각하거든요. 질투는 왜 생기고 이거를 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질투도 어떠한 목적이 있겠죠. 그런데 어떠한 부분이 나를 질투심을 일으키게 하는가를 보면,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이루지 못했는데 그가 이룬 것을 봤을 때, 내가 지금 현재 갖지 못한 것을 누군가 가졌을 때, 그리고 어떤 관계에서 내 친한 친구에게 또 다른 누군가가 생겼을 때 그 관계가 무너질까 봐. 그럼 진짜 내가 원하는 걸 다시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당신 지금 상태에 만족하고 있어? 그걸 다시 되돌아볼 수 있게 그 감정이 계속해서 보여지는 거죠. 정말 그 목적이 나에게 긍정적인 어떤 변화들을 가져올 거라는 확신이 있다면 내가 다시 그것에 준비하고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죠. 그러면 나의 몸 상태도 좋아질 거고 나의 감정도 좋아질 거고, 내가 지금 잊고 있고 잃고 싶지 않은 것을 되새겨주기 위해서 저 사람이 나타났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덜 힘겹게 그 상황을 마주할 수 있다.
그래서 책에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질투는 타인을 향한 감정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나를 향한 자기 혐오의 다른 얼굴이다. 자, 그럼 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보고 나서 그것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을 충분히 느껴주세요. 아, 너 지금 이 감정을 마주해서 힘들구나, 아프구나 라고 인지한 다음에, 그럼 너가 진짜 원하는 게 뭐야? 지금 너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하고 싶은 게 뭐야? 라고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이룬 것 중에서 진짜 내가 원하는 건 이건데 이걸 위해서 필요한 행동은 이거야. 지금 내가 이 상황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 뭘까?
라는 걸 선택하고 하나씩 천천히 반복적으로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무게중심이 다시 나한테로 옮아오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게 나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구나. 나를 더 나답게 만들기 위한 하나의 신호였구나로 이제 인식이 변하는 거죠.
좋습니다.
네.
그렇지만 수치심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수치심은 사실은 질투보다는 조금 더 나를 향한 감정인 것 같긴 하거든요. 수치심은 왜 생기고 어떻게 해야 돼요?
수치심은 관계적인 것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가 태어나서 마주하는 가족들, 그 가족들에게서 온전한 사랑이라는 느낌, 주관적인 느낌이에요. 내가 울었을 때 엄마가 기저귀를 바로 갈아준다거나 나의 반응에 반응해주는 사람과의 소통이 계속해서 이어질 때, 아, 나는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구나. 나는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구나 라는 감정의 맥락들이 형성되는데 그게 제대로 형성되지 못했을 때, 내가 이렇게 아무리 표현을 하고 내가 아무리 사랑을 하는 상대에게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해도 그들은 들어주지 않는구나. 나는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구나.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내가 초래한 것이구나 라는 감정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책에는 수치심은 나는 틀렸다는 감정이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나는 틀린 존재다라는 감정이다 라고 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내가 정말 내 기준으로 봤을 때 존재하지 않아야 하고 사랑받을 수 없는 존재인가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내 자신에게 물어보는 거죠.
네.
그렇게 물어봤을 때 당신의 기준이 너무 높은 건 아닌가? 나는 이렇게 해야만 사랑받을 수 있다라는 전제가 깔려있지 않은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소중하고 특별하고 모두가 살아있어야만 하고 사랑받아야만 하는 존재라는 것인데 그것을 내가 경험해보지 못해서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건 아닌가를 계속적으로 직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주보고 이런 것들이 나에게 기준과 어떠한 정의를 내릴 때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지 않은가를 파악하고 생각하고 다시 재정의하는 작업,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분노 얘기해 볼게요. 요즘 분조장, 이제 분노 조절 장애 <laughs> 많고 요즘 개인주의여서 그런지 더더욱 많이 생기는 것 같다는 느낌은 들고 하거든요.
맞아요.
분노는 왜 생기나요?
분노는 세 가지를 통제하고 싶을 때 가장 크게 드러나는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은 나, 그리고 타인, 그리고 그 상황이에요. 나를 통제하고 싶은 욕구에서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을 때 이렇게 해야만 한다는 기준이 있는데 그렇게 행동하지 못하는 나에게 화가 나는 거죠. 그리고 상대도 나의 기준에서 저 사람은 나한테 이렇게 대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다. 나는 이 상황을 통제하지 못했다. 라는 것에 좌절감에서 오는 분노. 그리고 어떠한 상황들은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나의 의지대로 계획대로 조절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에서 비롯된다. 그렇게 크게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분노가 발생할 땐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은 그것이 정당한 분노인가를 확인해 볼 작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정말 정당하게 분노해야 할 시점이 있고 관계가 있다고 보는데, 그러할 때 그러한 것을 너무 감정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이 상황을 긍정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나는 어떤 방식으로 분노해야 하는가를 우선은 기본적으로 나만의 정의, 행동 수칙 같은 것을 만들어 두고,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시작되어야 하는데 우선은 내가 나에게 분노하는 지점은 어디인가, 그것에 대해서 나의 기준을 한 번 더 또 점검해보는 시간. 나는 나와 계속해서 소통하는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나와의 소통이 제대로 되지 않고 거기에서 흐름이 막히고 분노가 생기고 그런 것들이 흘러가지 못하고 고여있을 때 타인에게 그것이 번져서 점점 더 커져버리는 거죠. 우선은 그 상황에 마주했을 때는 우선 나의 신체 감각을 확인하라. 어깨의 긴장도, 숨의 속도, 몸의 반응을 먼저 인지하면서 거리를 약간 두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내가 이렇게 표현했을 때 이렇게 진행됐던 경우들이 있었지. 나 이렇게 하기로 했었지. 그런 것들을 계속 떠올리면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 나가보면 정말 분노해야 할 때는 당당하게 분노하고 최선의 방향으로 어떻게 설계해 갈 것인가를 스스로 이제 통제하는 힘이 생기면서 나의 자존감도 같이 올라가겠죠.
좋습니다. 불안 한번 얘기해 볼게요. 불안은 진짜 약간 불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다루어야 되는지도 되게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왜 생기고 어떻게 다뤄야 될까요?
불안은 지금에 있지 않을 때 생겨요. 다가오지 않을 것에 대한 위험, 최악의 상황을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그럼 내가 통제할 수 없을 텐데? 이렇게 작동해 가는 거예요. 원래는 필요한 건데 너무 과하게 조절을 하지 못해서 그 불안에 휘둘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가 불안할 때마다 그러면 내가 최악의 상황으로 예상하는 건 이거고 최고로 잘 됐을 때의 상황은 이거야. 그러면 이 둘을 또 기록해 보는 거죠. 눈으로 봐야 우리는 좀 더 선명하게 인지하면서 불안도를 낮출 수 있으니까. 이렇게 멈춰서 집중해서 지금 내가 해야 될 것을 하면서 이 불안이 어떻게 긍정적으로 그런 상황으로 변해갈 수 있을지 지켜보자. 그리고 모든 것은 나의 생각과 의도대로만 결정되어지는 것은 아니다. 를 되새긴다.
좋습니다. 사실은 이러한 감정들을 잘 컨트롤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자존감도 많이 생길 것 같긴 하거든요. 긍정적인 감정의 집합체 같은 느낌도 있어서 이런 진짜 자존감은 또 언제 생기나 궁금해요.
우선은 내 몸과 마음을 연결시킬 수 있을 때 자존감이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뤄놓은 성취들이 아무리 뛰어나고 만족스러워도 내 몸 상태가 균형 잡히지 않을 때, 그 최적화의 상태에 있지 않을 때 뭔가 내가 이뤄놓은 것들을 온전히 느낄 수도 없고 뭔가를 꿈꿀 수도 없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선은 내 몸을 잘 돌보고 있는가, 그 몸의 신호에 적절히 반응하면서 내가 내 마음을 잘 돌보고 있는가, 그러한 것들을 잘 살펴볼 수 있는 상태, 어떤 사회생활을 할 때 그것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때, 아, 정말 내가 잘 살아가고 있구나, 나는 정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온전한 존재이구나를 계속해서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몸과 마음을 연결시키는 작업에 충실하고 있는가, 그것을 어떻게 더 나은 선택으로 나를 해치지 않는 방식으로 서로와 연결되고 있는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얼마나 조절력 있게 잘 실행하고 있는가, 자기 조절력, 대인관계력, 자기 동기력, 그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존중할 수 있고 내가 나를 더 깊이 사랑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몸과 마음의 조화 균형이 왜 그렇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야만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뇌는 우리의 신체 상태를 알로스테시스 상태로 계속해서 만들어가야 하는 임무를 갖고 있는데, 그것이 우리 몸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 신호를 받고 감정을 느끼고 행동으로 옮기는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걸 계속해서 인지해야 할 것 같아요. 어떠한 성과, 역할에만 충실한 것이 나를 존중하는 것이고 나를 사랑하는 방식이다라고 몰고 가다 보면 지금 내 몸 상태는 이런데? 라는 것을 자꾸 잊게 되죠. 그러면서 부정적인 감정들로 계속해서 몸은 신호를 보내게 돼요. 지금 당신 쉬어야 하고, 지금 자신과 대화해야 하고, 다른 사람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야 돼. 그런 신호를 몸에서부터 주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연결할 수 있을 때 다른 곳에서도 유연하게 흐를 수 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이러니까 좀 더 구체화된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자존감이라는 게 안 보이는 개념이니까. 그런데 건강하게 하고 육체를 또 단련하고 또 이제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마음을 먹고 이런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마지막 파트 한번 감정 수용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은 감정이라는 게 가장 위험하거나 또는 제대로 못 보이는 이유가 감정에 휩쓸리기 때문인 것 같거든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뭐 한 발 떨어져서 본다면은 감정 뒤에 맥락도 봐야 될 것 같고 어릴 때 상처도 봐야 될 것 같은데 감정을 좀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될까요?
어떤 감정이 올라왔을 때 이것은 그냥 순간적인 반응이 아니라는 것을 알 것. 이것은 나를 최적의 상태로 돌려놓기 위한 신호이고 목적이 있다는 것을 인지할 것. 그러면서 지금 이 감정을 느끼고 있는 나를 마주하는 시간을 갖는다. 첫 번째, 몸의 신호를 읽는다. 그래서 명상을 하고 요가를 하고 산책을 하고 내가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한 시간을 가지면서 지금 감정이 이러하다는 것을 충분히 느끼고 이 목적을 더 긍정적인 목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초점을 맞춘다. 지금 내 상태가 이런 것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면서 안전하게 쉴 수 있는 시간들을 계속해서 찾고 그런 것들을 일정의 패턴으로 만들고 내가 흔들리고 있다, 휩쓸리고 있다라는 어떠한 몸의 신호나 상태, 잠을 못 잔다거나 괜히 짜증이 난다거나 그런 신호들이 있을 때 나 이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야 되겠다라고 멈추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실행한다. 생각만으로 절대 감정에서 벗어날 수 없다. 감정을 컨트롤하고 싶으면 행동을 해라. 왜냐하면 감정은 몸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이다. 이러한 패턴으로 계속 연결시켜가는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온전히 느끼고 수용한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좀 많은 곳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감정을 수용한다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감정을 수용한다.
감정을 수용한다, 온전히 느낀다.
지금 너무 기쁜 상태라면 이것을 왜 내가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있을까? 그것을 되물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여기에서 이것을 느끼라고 이 신호를 보내줬는데 나는 어디에 있기 때문에, 과거에 있기 때문에, 미래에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이 이것을 온전히 느끼지 못하고 있는 걸까? 어떠한 기준 때문에? 이건 내 기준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 기준은 누가 만든 것인지. 모든 감정의 설계자는 나다. 내가 선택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을 탓하면서 거기에 기대면서 아픈 시간을 보내는 기간도 필요하지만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고 그것을 스스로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을 스스로 책임지겠다는 의지를 갖게 되면 모든 것은 나의 선택에 의해서 변화될 수 있다. 그러한 생각을 가져야만 온전히 충분히 누릴 수 있다. 나의 경험, 내가 그동안 살아온 세계로 인해서 그 세계에서 형성된 가치가 이걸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충분히 느껴도 된다. 내가 선택한 거고 내가 책임져야 하는 것이다.
온전히 느낀다는 건 뭘까요?
판단하지 않는다. 우리는 되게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선택을 하고 행동을 한다라고 착각을 하면서 사는데 우리의 삶을 주도하는 것은 대부분이 감정이에요. 느낌이에요. 그리고 합리성은 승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동안에 축적된 신호들이 이렇게 하게끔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리드해 나갈 것인가 라는 것을 확실하게 개념을 세워두고 너무 높은 기준을 세우지 말아라. 자신에게 다정한 호기심을 갖고 나 자신에게 가장 친절한 사람이 되어보자. 내가 나와 소통하는 시간에 들일 정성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인가. 나와 제대로 소통하지 못하면서 누구와 제대로 소통을 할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매일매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감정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수용하게 되면은 어떻게 변해 갈까요?
감정적으로 내가 느끼는 단어, 맥락, 그 구성들이 풍부해지면 삶을 더 섬세하게 밀도 높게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난 슬퍼, 그냥 싫어 이게 아니라 이러한 상황들로 인해서 슬픔을 느끼지만 그 속에서 되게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는데 그것을 나만의 단어로 정의를 하면서 단어가 주는 굉장한 힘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삶을 더 풍부하게 느끼고 그 사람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층위의 것들을 향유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 전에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새로새로 발견하게 되는 그 기쁨에 의해서 조금 더 창의적이고 열정적이고 유연하게 흘러갈 수 있는, 정말 삶과 하나 되어서 춤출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나의 감정을 수용하고 싶다면 오늘 이제 해볼 수 있는 거 한 가지 뭐 이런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은 지금 나의 호흡을 관찰해보자. 아침에 눈 떠서 여기에 앉아있는 동안까지 나의 호흡을 느낀 적이 있었나?
음,
정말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움직이면서 나의 삶을 조절해주는 하나의 수단인데 그것에 대해서 내가 얼만큼 확인하고 고마움을 느끼고 관리하고 있었나.
음,
우리 몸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가 의도를 갖고 조절할 수 있는 것이 호흡이에요. 그 호흡을 내가 얼마만큼 제대로 누리고 관찰하고 있는지를 체크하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하시고 싶은 메시지 <laughs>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감정이 얼만큼 중요하고 그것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제대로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것의 중요성을 실질적으로 정말 많이 느끼면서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 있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인공지능 시대에 그 중요성이 점점점 더 커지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한 불안도가 점점 커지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를 어떻게 돌보는가가 점점 더 중요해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어떻게 돌보고 그 시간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그러한 시간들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고 충분히 쉬고 행동하는 시간을 갖자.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지금 AI 시대에 너무 필요한 메시지인 것 같아요. 점점 감정을 못 다루는 사람들, 그리고 감정을 못 느끼는 시대 이렇게 되는데 이거에 대해 솔직하고 사랑하고 수용하고 자기 자신 표현할 수 있을 때 진짜 인간 세상이 펼쳐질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정말 귀한 지혜와 인사이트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